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인 안성훈 팀장입니다. 최근에 이 대수선 공사, 내력벽을 철거하고 구조 변경을 하는 공사에 대한 어떤 행정적인 절차, 그리고 건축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서 굉장히 좀 복잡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추세에서도 내 건물에 대한 어떤 공간 계획이 먼저 선행이 돼서 이 구조 변경을 위한 계획이 먼저 나온다라고 한다면 복잡해진 절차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충분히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예전에는 대수선 인허가를 받고 착공계를 바로 낼 수 있었던 반면에 지금은 대수선 인허가를 받고 내력벽 철거가 이루어진다면 면적에 따라서 층고에 따라서 해체 심의나 해체 신고를 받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비용을 많이 어, 차지를 하고 있고, 착공계를 내기 위해서는 종합건설 면허 등과 같은 어, 건설업 면허가 필요가 됐는데 그건 당연히 필요로 하고요. 여기에 추가로 해체에 관한 면허, 즉 비계 면허가 필요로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절차에 따라서는 해체 감리도 선임을 해야 됩니다. 특히나 해체 심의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관할 구청에서 열리게 되는데, 해체 심의를 받고 해체 허가를 받는 경우에는 어, 해체 감리를 지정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 해체 감리가 상주감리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하루 일 평균 백삼십만 원 정도의 해체 감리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대수선 공사, 즉 내력벽을 철거하고 구조보강을 하는 현장은 이 구조보강과 철거가 병행될 수밖에 없는데, 예를 들어서 구조보강 공정이 삼십 일 정도라고 하고 이 내력벽을 철거하는 공정이 이 주 정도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이 이 주가 몰아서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삼십 일에 해당하는 공정을 다 진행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해체감리도 삼십 일에 해당하는 작업수만큼 선임이 돼야 되기 때문에 벌써 삼십 일 곱하기 백삼십만 원 하면은 삼천구백만 원의 굉장히 큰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원리로 작은 현장이든 큰 현장이든 작업 기간을 줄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졌고요. 작업 기간만 줄이는 게 아니고 안전하게 보강하고 안전하게 내력벽을 철거할 수 있는 업체 선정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을 반드시 참고하시고 여러분의 대수선 계획에 꼭 반영을 하셔야만 예산도 계획한 선에서 집행할 수 있고요. 건물의 어떤 대수선 계획도 여러분께서 계획하신 대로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어, 대수선 공사는 내력벽을 해체하는 굉장히 위험한 공정을 수반하는 공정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구조보강 업체는 철거를 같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해체와 구조보강을 동시에 잘할 수 있는 업체를 선정을 해야만 건물이 붕괴가 되거나 어떤 큰 데미지를 입는 어, 그런 사고들을 방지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태원동 현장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 공정이 거의 완료가 돼가고 있습니다. 지하층에 대한 기둥만 어, 철판 보강을 하면은 공정이 완료가 되는데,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것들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의 건물의 리모델링 계획에도 꼭 반영하셔서 어, 좋은 계획을 수립하셔서 공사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